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제가 소개를 한번 드리는데, 100원 팔아서 50원 남는 기업으로 제가 몇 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클래시스라는 종목이고, 오늘 장중 끝나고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또 하나 이제 시간외 가격을 보면은 클래시스가 상한가는 가지 못했는데 4.7% 상승한 13,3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는 6만 주 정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뭐 다른 유튜버 분들도 이 클래시스에 대한 종목을 설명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보통 이런 개별 종목들은 설명을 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거래량도 엄청 많지 않고 다중의 그런 관심을 못 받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유튜버의 영상거리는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뭐 유튜버의 영상거리는 되지 못하지만 제 계좌의 그 수익거리는 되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제가 뭐 다 알지는 못하지만은 그 구독자분들이 뭐 제 의견을 보시고 괜찮다 싶어서 매수를 하신 분도 있고 중간에 매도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은 이 9,000원대의 가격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제가 장중에 올라가면서 매수를 하면은 물릴 확률이 높다고 누누이 말씀드렸고, 여기 보면 다 대부분이 윗꼬리가 이렇게 달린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큰 포인트는 이미 장대 양봉을 세운 뒤에 추가 수익을 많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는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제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앞에서 저만이 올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좀 섹터를 나눠놨는데, 제가 주직퇴 온리라고 해놨습니다. 그런 영상들 보시게 되면은 이 사람은 뭐 장대 양봉을 세우고 매수하지도 않고 뭐 그냥 맨날 싸게 사라고만 하고 음봉으로만 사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과연 지루해서 돼? 라고 하겠지만, 자, 결과적으로는 이 수익을 실질적으로 주는 거는 그 급등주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 나중에는 계좌가 없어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예외겠지만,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설명을 드리고, 또 하나는 지금 공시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여기 클래시스 여기 다트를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인터넷을 제가 들어가서, 전자공시의 분기보고서가 떴습니다. 요거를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3기 매출액이 지금 1월부터 3월까지 214억, 그죠? 그리고 영업이익이 134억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62%입니다. 이게 코스피, 코스닥 상장된 기업 중에 62%가 있나 모르겠지만은 엄청난 숫자죠. 그래서 이렇고 기타 수익과 비용을 빼면은 결과적으로 당기순이익이 114억입니다. 그러니까 당기순이익률만 봐도 50%가 넘죠. 그쵸? 매출액 대비 넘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 생각에 어마어마한 어떻게 보면은 내용이고, 여기서 이제 중요해야 될 점은 올라서 좋은 게 아니라 여기 잘 보시면 자, 컨센서스에서 예상하는 2020년도의 매출액이 920억이고요. 그죠? 영업이익이 470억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곱하기 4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850억 정도가 되죠. 그쵸? 근데 예상이 920억입니다. 그쵸? 요거만 이제 빗대서 봤을 때는 엄청난 매출액은 아니죠. 근데 이제 영업이익 자체가, 자, 보시면 영업이익이 134억인데 여기서 곱하기 4만 해도 한 530억, 540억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영업이익이 상회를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점은 이겁니다. 그 내일장에서 얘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어닝 서프라이즈인 건 맞아요. 맞는데 이 회사의 주된 매출이 무엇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글로벌 이슈 때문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조금 파악을 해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지금 수출되는 거를 이제 보게 되면은 2020년 1분기입니다. 그죠? 19년도 대비. 자, 수출과 내수의 비율을 좀 보게 되면은 수출 비중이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회사의 매출의 그 증가는 어떻게 보면은 수출에 대해서 비중을 높다는 거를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이 회사의 비용 처리를 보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정부 과제를 하면서 인건비나 기타 그 자산에 해당되는 소모품이나 연구비용들을 이렇게 지금 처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부 과제를 하면서 이게 좀 특징 중에 하나고, 자, 요거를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결론은 이겁니다. 이 회사가 지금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 다음에도 좋게 나올 것이냐, 아니면은 적게 못 나올 것이냐, 그리고 과거에도 실적 발표가 난 이후에 올랐냐 떨어졌냐인데, 지금 요 차트를 좀 보시면은 실적 발표된 이후에 올라간 적이 없어요. 떨어졌어요. 근데 이때는 왜 그랬냐면 여기 보시면 그 추가 상장에 12전환을 합니다. 주식을 계속 상장을 시킵니다. 그쵸? 이렇게 하면서 보호매수가 풀리는 기간을 맞춰서 계속 이제 상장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그 악재로 작용을 했죠. 그쵸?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앞으로의 그 12 발행이 있냐, 12 발행을 할 것이냐, 전환할 것이냐에 대한 거는 누구도 모릅니다. 그거는 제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상당 부분 이제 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 판단이 되고, 그 자본금 변환에서 보시면 전환권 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지금 3번을 했습니다. 수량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그 물량이 점점 줄어드는 걸 봤을 때 제 생각에는 더 이상 그 신규 발행에 대한 악재는 뭐 크게 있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들고, 실질적으로 요 이익만으로 저 계산을 해보면은 이 주가의 가치는 저는 최소한 18,000원 정도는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2분기부터 글로벌 이슈가 어떻게 되냐 라는 거죠. 왜냐면 이 주요 수출 업체 중에 하나인 뭐 브라질도 이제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과연 이 글로벌 이슈랑 얼마나 관계가 있을 것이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진국에 이 수출을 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개발도상국에 수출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 분기 때의 그 악재는 최소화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최소한 그 20% 정도를 할인한다고 했을 때 적어도 15,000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단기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전고점이라는 거를 이 실적만으로 단순히 올릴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 거래량이 이렇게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닙니다. 진짜 많이 나와야 여기 보시다시피 500만 주 정도 나오는 건데, 500만 주면은 지금 유통주식수 몇 바퀴가 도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종목과 다르게. 그래서 1차적으로 우리가 한번 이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은 15,000원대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 15,000원대 구간에서 대부분의 그 사람들이 이익 실현을 하거나 이 고점에서 물린 사람이 물타기를 해가지고 탈출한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그쵸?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 구간의 매물대가 엄청 크게 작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자기 본인의 그릇만큼 먹지만은 일단 15,000원대의 어떤 작용을 한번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좀 더 끝까지 가고 싶다. 왜냐면 이게 지금 거래량이 많은 게 아니거든요. 이 과거의 거래량의 양과 지금의 거래량 양을 보면은 양적으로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상승세라면은 이 15,000원을 뚫는 데는 뚫 수는 있을 것 같다. 상승이 강했을 땐. 단 이게 이 당시에 그 주가 지수가 무너지거나 이럴 경우 단기간 조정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좀 길게 가지고 싶다 하시면은 15,000원대 부근에서 한번 익절을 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클래시스에 대해서 마무리를 드리고요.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영상들이 조회가 많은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단언코 말씀을 드리지만 조회수가 많지 않은 것 중에서 상당 부분 내 계좌에 수익을 창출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 저는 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이렇게 찬찬히 한번 보시다 보면은 왜 이 클래시스를 좀 좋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내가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실질적으로 매도하신 분들도 이 기간에 대한 문제 때문에 매도를 하셨지 내가 수익 손실이 급하게 막 나기 때문에 그 매도하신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쵸? 그럼 내가 왜 매도를 해버렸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좀 고찰을 해보시면은 다음에도 제가 이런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누구는 5% 먹고 누구는 20% 먹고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참조하셔가지고 투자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